반갑습니다. 안상현입니다. 부를 이루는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유럽의 전설적인 투자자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이렇게 말했죠. 부를 이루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다. 첫째, 증여를 받는다. 좋은 부모를 만나야 합니다. 둘째, 부자인 배우자를 만나 결혼하는 것입니다. 저 같은 경우 첫 번째, 두 번째는 물 건너 갔네요. 셋째, 비즈니스 모델이 훌륭한 사업을 한다. 내가 직접 사업을 하는 것을 뜻합니다. 마지막 네 번째, 비즈니스 모델이 훌륭한 기업에 투자한다. 부를 이루는 방법 네 가지 중에 세 가지가 물 건너 갔는데 마지막 네 번째 때문에 희망이 생긴 것이죠. 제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근데 여기서 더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것은 비즈니스 모델이 훌륭한 기업을 찾는 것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특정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섹터, 시장, 이렇게 ETF에 우리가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업종별로 시가총액이 가장 큰 회사 순서대로 알아서 투자를 해주고 있습니다. 우리는 매월 한 번씩 적립식 투자할 때 잠시 살펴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한 달에 20, 30분 정도만 투자하는 데 시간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워런 버핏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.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할 것이다. 우리는 지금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. 저도 근로소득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최근에서야 투자소득이나 자본소득을 이해하고 공부를 했습니다. 100세 시대 넘어서 120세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. 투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안 하면 안 되는 것이죠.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자본주의 시대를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자본주의를 이해해야 합니다.
자본을 모으는 방법을 알아야 하고 자본을 운용하는 방법을 또 알아야 하고 자본을 잘 사용하는 방법까지 늘 연구하고 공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주식 투자를 통해서 자본을 모으고 운용하고 잘 사용하는 이런 방법들을 같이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 시간에는 굳이 그런 기업 분석하는 데 시간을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부모인 내가 자본주의를 제대로 이해하면 자녀에게 돈이 아니라 마인드를 물려줄 수 있습니다. 현명한 투자 마인드를 물려준다면 대대손손 부를 물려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고맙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